조국 법무부 장관 아들 조원이 검찰의 비공개 소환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조원은 연세대 정치외교학 대학원에 허위 경력을 써 입학했다는 의혹을 받는데 서울대도 같은 날 해당 인턴 경력이 허위라고 확인했다. 24일 연세대와 검찰 등에 따르면 검찰은 조 장관 자택 압수수색 하루 뒤인 이날 조원을 불러냈다. 조원은 지난해 연세대 정치외교학 대학원에 지원하면서 서울대 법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활동 증명서를 냈다. 조 장관 등과 좌파 카르텔로 엮여 있다는 서울대 교수 한인섭이 당시 센터장이었다. 한인섭은 최근 조민에게도 발급된 해당 인턴 경력서가 허위라는 식의 발언을 한 바 있다. 검찰은 이날 조원을 상대로 입시과정 의혹 등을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다. 검찰은 인턴 카르텔 의혹을 받은 단국대 교수 장영표의 아들도 함께 불러내 조사했다고 한다. 서울대도 조원의 연세대 대학원 입학에 쓰인 공익인권법센터 활동 증명서에 대해 그런 활동 기록이 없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다. 조원은 2013년 고3 시절과 연세대 대학원 입학을 준비하던 2017년 두 차례에 걸쳐 해당 센터 증명서를 받아냈다. 증명서엔 조원이 학교폭력 피해자의 인권 관련 자료조사 및 논문 작성 업무를 수행했다고 돼 있다. 다만 서울대는 윤한홍 자유한국당 의원의 해당 활동 관련 질의에 연구, 조사, 논문 작성 등 관련 내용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답을 내놨다. 조 장관 딸 조민 사례와 같이 조원의 대학원 진학에도 각종 비리가 얽혀있는 것으로 보인다. 지난 23일 검찰 압수수색을 받은 연세대는 당초 조원 입학년도 합격 당시의 서류를 요구하는 검찰의 당시의 자료만 없다고 했다. 그런데 복수 언론 취재로 2016년부터 2018년 1학기까지의 입학자 전원의 점수표가 통째로 사라진 점도 전해졌다. 연세대 대학원 입학 관계자들은 왜 없는지 이유를 모르겠다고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일각에서는 조 장관 측 증거인멸이 아니냐고도 의심하지만 아직 분실 경위는 확인되지 않았다. 이와 관련 검찰 수사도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다. 연세대 정치외교학과 대학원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 아들 조원이 합격 당시의 서류만 없다고 답변한 것으로 전해졌다. 조원은 조 장관 딸 조민과 유사하게 허위 인턴 경력 기재, 장학금 부정수혜 등 학사 비리를 저질렀다는 의혹을 받는다. 24일 연세대 관계자에 따르면 연세대는 전날 검찰 압수수색 당시 조원이 입학했던 해에 서류 제출 요구에 합격 당시 서류는 없다고 답변했다. 조원은 연세대 대학원에 2017년도 2학기, 2018년도 1학기 등 두 차례 지원했다. 검찰은 압수수색을 하면서 당시 대학원 전형을 담당했던 교수의 사무실 등을 찾았지만 면담 조사가 성사되진 않았다고 한다. 조원은 지난해 연세대 대학원에 입학하면서 배종윤 연세대 교수에게 교수님 밑에서 조교로 일하고 싶다고 연락했다. 배 교수는 문정인 청와대 통일외교안보특별보좌관의 제자이자 오른팔이라는 평가를 받는 인사다. 지난 3월 고위공직자 재산신고 당시 54억 7,645만 원을 신고한 조 장관의 아들 조원은 배 교수로부터 한 학기 동안 조교 장학금 250만 원을 받았다. 지난달 조 장관 일가에 대해 다수 의혹을 제기한 야권 의원실에 따르면 조원은 누나인 조민과 비슷한 학사 비리를 저질렀다는 의혹을 받는다. 곽상도 자유한국당 의원은 지난 6일에도 서울대 법학연구소 공익인권법센터로부터 받은 자료를 공개하며 조원 씨는 2013년 7월 인턴 활동을 시작하지 않은 상태에서 당시 조 후보자가 재직했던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턴십 활동 예정 증명서를 받았다고 지적했다. 당시 공익인권법센터장이었던 한인섭도 최근 해당 인턴이 허위라고 진술한 바 있다. 조원도 조민과 같이 좌파 성향 인사들의 인턴 카르텔 수혜를 입었다는 정황도 속속 드러나고 있다. 연세대는 지난 19일 제1차 조국 퇴진 촉구 집회를 연 바 있다. 당시 강지훈 연세대 조국 규탄 집회 집행부 단장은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를 주축으로 하는 전국 대학생연합 촛불 집회를 추진하겠다고 한 바 있다. 조국 법무부 장관 부인인 정경심 교수가 페이스북에 입장문을 내놨다. 정 교수는 어제가 딸아이 생일이었는데 아들이 소환되는 바람에 전 가족이 둘러앉아 밥 한 끼를 못 먹었다고 했지만 조 장관 딸 조민은 한남동 레스토랑에서 생일 파티를 벌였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정경심 교수는 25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두 건의 글을 올렸다. 검찰은 지난 23일 조 장관 자택을 압수수색한 뒤 하루 뒤인 24일엔 조 장관 아들 조원을 소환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 교수는 첫 글에선 아들 조원이 16시간 동안 수사를 받았다는 점을 언급했다. 그는 검찰 조사로 아이의 자존감이 여지없이 무너졌나 보다. 가슴에 피눈물이 난다며 그 아이는 평생 엄마에게 한 번도 대들어 본 적 없는 동네에 소문난 예의 바르고 착한 아이였는데 학폭 피해 이후에도 어떻게든 비뚤어진 세상을 이해하고 내 나라를 사랑하며 공인이 된 아빠에게 누가 되지 않기 위해 노력한 아이인데라고 적었다. 한 시간 뒤에 올린 글에선 본격적으로 감정을 호소하고 나섰다. 그는 어제가 딸아이의 생일이었는데 아들이 소환되는 바람에 전 가족이 둘러앉아 밥 한 끼를 못 먹었다라며 새벽에 아들과 귀가하여 뻗었다 일어나니 딸애가 이미 집을 떠났다. 연속적으로 뒷모습 고개 숙인 모습 사진이 언론에 뜨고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었나 보다라고 했다. 또 매일매일 카메라의 눈에 기자의 눈에 둘러싸여 살게 된 지 50일이 되어간다. 내 사진은 특종 중의 특종이라고 한다. 8월 말 학교에서도 상황은 마찬가지였다. 나는 덫에 걸린 쥐새끼 같았다라며 우는 딸아이를 아빠가 다독일 때도 나는 안아주지 않았다. 더 울까봐 걱정이 되어서였다. 조사받으며 부산대 성적 유급 우는 하는 부분에서 모욕감과 서글픔에 눈물이 터져 한참을 울었다고 한다고 했다. 정 교수의 이러한 호소와는 달리 조 장관 딸 조민의 멘탈은 아직 견고한 것으로 보인다. 인터넷 상에는 조민 씨가 엮인 SNS 게시물이 퍼져 논란이 일고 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24일 조민이 메뉴 중 가장 싼 게 95,000원인 한남동 중식당 주회에서 오늘 생일이라 생일 파티 했다네요라며 이 집안 멘탈은 타고난 것 같다. 조국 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적었다. 조민 씨는 이달 초 자신의 학사 비리 관련 보도에도 멘탈 중무장 상태라 언급한 바 있다. 현재 조민의 SNS는 비공개 상태로 전환됐는데 프로필 사진에 생일 파티 당시 사진으로 추정되는 사진이 올라있다. 정경심과 조민 관련 인터넷상 글에는 비판이 가득하다. 그러길래 똑바로 살지 전 가족이 파렴치하게 살랬냐. 네가 한 행동을 생각하면 이러면 안 되지. 대단하다. 진짜 부럽다. 나도 저런 멘탈 가지고 싶다 등이다. 다만 스토커세요? 적당히라는 걸 모르니. 힘내세요 등 친문 네티즌들의 옹호 여론도 만만찮다. 검찰은 지난 23일 증거인멸교사와 자본시장법 위반 등 혐의로 조 장관 자택을 압수수색했다. 검찰은 조민 씨를 두 차례, 조원 씨를 한 차례 불러 조 장관 부부가 학사 비리에 개입했는지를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다. 조국 법무부 장관 관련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여러 의혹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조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비공개 소환 방식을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당초 검찰은 정 교수에 대해 미리 장소와 시간을 공지하진 않지만 통상의 절차대로 청사 1층을 통해 출입하도록 하겠다면서 사실상 공개 소환 방침을 밝힌 바 있다. 검찰 관계자는 1일 뉴스1과 통화에서 지난주부터 정 교수 소환과 관련해 언론의 관심이 폭증하고 압수수색 이후 정 교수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고 하는 점 등을 고려해 소환 방식을 고민 중이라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공개 소환 대상자가 아닌 정 교수가 통상의 소환자처럼 1층 청사를 통해 들어왔을 때 불상사가 생길 우려에 관한 것도 고려 대상이라고 했다. 과거 공개 소환 대상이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경우 소환 시기를 취재진에게 미리 알려 포토라인을 설정하고 물리적 충돌이 발생할 경우를 대비했으나 정 교수의 경우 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얘기다. 비공개 소환은 검찰이 청사 출입문이 아닌 지하나 다른 통로로 정 교수를 들어오도록 해 포토라인에 서거나 취재진의 질문을 받을 수 없도록 하는 방식이다. 조 장관 수사 개시 이후 서울중앙지검 청사 1층에는 소환자를 확인하는 취재진이 항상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검찰은 정 교수를 소환하지 않고 서면 조사하는 방식은 고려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다. 법무부 훈령 인권보호를 위한 수사공보 준칙에 따르면 공적 인물인 피의자의 소환 사실이 알려져 촬영 경쟁으로 물리적 충돌이 예상되고 피의자가 동의하는 경우 소환 또는 귀가 장면을 언론이 촬영, 녹화, 중계 방송할 수 있다. 원칙상 사건 관계인의 초상권 보호를 위해 소환이나 조사, 압수수색 등 일체의 수사 과정에 대해 언론의 촬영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는 수사 과정의 촬영 금지에 대한 예외적 경우인 셈이다. 정 교수는 이미 재판에 넘겨진 표창장 위조 혐의 이외에도 가족이 투자한 사모펀드 운용사 설립 및 투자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는다. 본인 및 자녀들의 받는 범죄 혐의에 대한 증거를 적극적으로 인멸, 타인을 통해 인멸 교사했다는 정황도 드러난 상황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전날 청와대에서 조 장관으로부터 보고를 받고 오늘 법무부 장관이 보고한 검찰의 형사부, 공판부 강화와 피의사실 공보 준칙 개정 등은 모두 검찰 개혁을 위해 필요한 방안이라며 조 장관과 그 일가를 둘러싼 검찰 수사가 종료되는 대로 개혁을 추진해줄 것을 당부한 바 있다. 학교의 검찰 압수수색 나오기 사흘 전쯤 정경심 교수가 나에게 전화해 혹시 압수수색이 나오면 자기 서류는 하나도 주지 말아 달라고 했습니다. 최성해 동양대 총장은 30일 중앙일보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동양대에 대한 압수수색 직전 조국 법무부 장관의 부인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에게 이 같은 내용의 전화를 받았다고 밝혔다. 조 장관의 딸 조모 씨가 동양대에서 위조된 총장 표창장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후 조 장관 부부가 최 총장에게 전화를 건 사실은 알려진 적이 있지만 압수수색 전 정 교수가 최 총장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자료 제출을 하지 말라고 요구했다는 주장에 나온 건 처음이다. 경북의 한 병원에 지난달 17일부터 입원 중인 최 총장을 30일 만났다. 최 총장은 수척해 보였다.
그는 지난달 5일 서울중앙지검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았을 때와 견줘 몸무게가 3에서 4kg 줄었다고 했다. 그의 왼쪽 옆구리와 등에는 언뜻 보기에도 대상포진이 넓게 퍼져 있었다. 잠을 자기 힘들 때가 많다고 했다. 최 총장은 앞서 지난달 4일 총장 표창장 위조 의혹이 제기된 후부터 조 장관을 둘러싼 각종 의혹의 중심에 섰다. 표창장 위조 의혹의 진위에 본인의 학력을 위조했다는 주장과 표창장 위조 의혹을 정치권과 함께 기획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됐다. 최 총장은 자신에 대한 각종 공격에 대해서도 입을 열었다. 아래는 최 총장과의 일문일답.